확실히 미국은 한국보다 크리스마스를 훨씬 더 크게 챙기는 것 같아요. 정말 중요한 날이라서 서로 선물도 많이 주고 받고, 그래서 오늘 나비가 회사에서 받는 선물들 한번 언박싱 해보려고 해요. 같이 보러 가실까요? 우리 나비가 미국에 오면서 고생도 많고 매일매일 일 나가면서 되게 열심히 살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얼마 동안 계속 꽃을 주면서 그 감사의 마음을 전달해주고 싶은데 어제 나가면서 제가 꽃을 사왔어요. 근데 되게 좋아해요. 되게 좋아해갖고 아까도 주방에서 살짝 이렇게 다이닝 룸 보면서 꽃을 만지면서 되게 좋아하더라고. 그래서 영상 찍고 싶어요. 같이, 같이 가요. 오, 떨어뜨렸어요. 오. 이거 나비가 뉴욕 갔을 때 사오는데 예쁘게 다시 해야지. 이것도 저의 이란 채널의 실버 버튼. 하늘이가 며칠 전에 와서 아빠 닦아주려고 <laughs> 닦았는데 이렇게 자국이 다 남아있어요. 나비가 아직 거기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까 계속 만지고 있었어요. 하늘이도 있어.
네.
안녕. 왜 자꾸 그거 <laughs> 만지고 있어? 내가 구독자들한테 얘기해서 보니까 나비가 계속 꽃 만지고 있다고.
아니, 이거 자기가 선물해줬잖아.
좋아해?
자기가 이거 꽃 아무 날도 아닌데 갑자기 <laughs> 사무실 찾아와가지고 이거 주고 아, 너무 좋았어.
나비가 고생도 많고, 음, 일 년 반 동안 여기서 일도 열심히 하고 사랑스러워서 그래.
괜찮아. 나 자기가 나 만났을 때 처음 준 꽃 있잖아.
응.
말려서 보관하고 있거든.
어,
그거 또 하나 이쁜 거 선택해서 말려서 보관할 거야.
어, 그렇게 해요. 야, 진짜?
응,
그 예전 거 가지고 있어?
응.
오. 이, 이 뭐, 뭐, <laughs> 아침부터 아빠 뭐 보여줄 게 있어요 하면서 <laughs> 어제 크리스마스 거기 학교에서 만드는 거 있나 봐.
준비하고.
어, 아빠랑 같이 열어볼까? 어떤 거 먼저 할까?
아빠 골라봐.
어, 이것만 빼고 이제 고르면 돼?
응.
아빠는 이거부터.
응. 여기 팩터, 여기 팩터도 있어.
오, 어, 그거 뭐야?
이거 스티커 여기 뒤에 붙이는 거야.
아, 그래?
응.
어, 크리스마스 트리 스티커.
해볼까 이거?
어허.
그리고 이게 해보자.
여기에 이거 뭐지?
붙이는 거야? 아, 아, 오케이.
그 오엑스 한 줄 만들기.
예, 이 게임 이름이 뭐지?
텍터.
뭐지?
틱톡? 틱톡 말고 틱탁토.
틱택토.
아, 맞아.
틱탁토, 틱탁토. <laughs> 한참 안 해갖고 이런 거 잊어먹었어요.
음. <laughs>
그래도 아빠가 맞췄네. <laughs> 틱탁토. 어, 이게 어떻게?
하늘은 X.
X? 아빠랑 한번 해볼까? 어, 하나 X. 누구 먼저 세 개 한 라인으로 맞출 수 있는지. 오케이? 이거 머리 좋아야 돼.
어,
어, 아빠 먼저, 하늘 먼저.
하늘.
오케이. 어, 아빠 여기. 오, 얘 잘한다.
오.
계속 세 개를 만들어 갈 수 있는 거 하고 있어. 근데 나는 지금 여기 이렇게 놓으면 이렇게 이길 수 있는 거 몰랐어. <laughs> 하늘이가 이거 여기를 넣는 게 아니고 하늘이가 이거 여기로 넣었어야 됐었어. 여기 넣었으면 아빠가 여기 못 넣었을 거야. 그래, 어,
그럼 아빠가 여기 이렇게 가면.
어, 근데 그거까지 아직 시간이 있었어. 당장 막을 수 있는 거 그거부터 해야 돼. 다시 한번 해볼까?
<laughs> 짠. 안 돼, 막을 거야. 엄마 막아야지. 아이, 엄마도 막을까?
아니!
안 돼. <laughs>
오.
어, 하늘이가 이겼어.
우와, 하늘이 잘했어. 근데 하늘이 지금 더블이야, 더블. 봐봐, 대박.
뭐, 이렇게 한 줄, 이렇게 한 줄 만들었어.
하늘이가 한 번에 두 번 맞췄어.
두 줄 만들었어.
대박.
잘했어.
스트라이크야. 이거 스트라이크라고 그래. 이거 뭐야, 하늘아? 편, 오, 편지구나.
편지.
누가 써줬어?
미야.
오, 읽을 수 있어?
하늘. 응. Hi, Hannah. You are special. You are great uh, courage. Thank you for praying with me. Merry Christmas from Mia.
어이구, قربونش برم. 잘했어, 잘했어. آفرین, آفرین.
From Mia to Hannah.
어, from Mia to Hannah. 오케이, 다른 것도 해보자.
음,
우와, 이거 봐.
어, 이거 되게 잘 만들었는데? 잠깐만, 이거 장식이야?
미스 초이가 만들어줬어.
어, 이거 어려우니까 선생님이 만들어 놓은 게 맞아. 애들이 못 만, 오, 하늘이가 <laughs> 눈 속에 써 있어.
이 안에 하늘이 사진이 있어.
이거 아빠의 스튜디오에 장식할까? 이렇게 걸어놓고?
응.
어, 이게 누구 거야, 원래? 아빠 거야, 엄마 거야?
둘 다.
둘 다?
응, 원래 상상맨이 뭐 있어. 그냥 그릴 있었어.
어, 하늘이가 집에 없을 때 어, 엄마 아빠가 하늘이 보고 싶으니까 그래서 이거 만들어주는 거야? 장식하라고? 하늘이 생각하라고? 오케이. 하늘아, 아빠 이거 잘라서 줄 테니까 그 안에 넣어. 이렇게 나무 잎도 같이 있고 꽃 잎 이렇게 안에 이렇게 방향 잘 잡고 이제 이거 닫아봐.
닫아?
예쁘게. 아빠가 학생 때 이런 거 되게 잘 만들었었어.
응.
응. 얘도 이쁘게 나와.
맞아.
이거 다 하자. 응.
잘했어.
어, 가져왔어? 와, 와, 이거 십 년 되는 것이야.
십 년 전에 자기가 나 만난 지 얼마 안 됐을 때 처음 준 거.
와, 어,
응, 내가 이거 되게 잘 보관하고 있어.
이 정도 보관하는 게 진짜 잘하는 거야.
한 번만 더.
그래서 내가 당신 사랑한다고.
<laughs>
<laughs> 앞으로 몇 년 더 보관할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그냥 계속 보관할 수 있지.
영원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하늘이, 아빠가 절로 못 가니까 아빠 대신에 엄마 뽀뽀 해줄래? 아빠 뽀뽀 줄게. 이거 엄마한테 갖다 줘.
응.
배송해줘, 빨리 뽀뽀. 엄마한테 가서 아빠의 뽀뽀를 배송해줘. 에이, 전달해줬어?
응.
<laughs> 귀여워.
사랑스러워.
알았어, 알았어. 뭐 있어? 왜 이렇게 보여줄 거 많아? 오, 크리스마스라서 그래? <laughs> 우리 집에 이렇게 뭐, 물건 많이 들어왔어.
아,
이게, 어, 잠깐만, 이거 저거잖아. 이게 한국, 한국에서 온 거 같은데? 맞지?
여기도 팔아.
홍삼, 홍삼이야.
홍삼. 이거 초콜릿이고.
우와, 이거 이미 하늘 이거 먹었었나 봐.
어, 먹었어.
<laughs> 거실에 있어갖고.
<laughs>
<laughs> 이거 향이 나는 캔들.
캔들.
음. 오, 되게 세다.
보너스도 받았지.
오, 왜 이렇게 받은 거 많아?
어, 끝났어? 크리스마스 돼서 그래.
아니, 크리스마스 돼서 아빠 질투해. 오, 그거 뭐야? 돈인데, 어, 한, <laughs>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한 나비.
나.
어?
이름 가려.
체크네?
Merry Christmas.
그냥 현금으로 안 주고, 와, 메리 크리스마스 써 있어?
Merry Christmas. 응, 하늘.
어. 오늘은 크리스마스예요. seattle 날씨가 너무 좋아서 커피 한 잔 하러 밖으로 나왔는데요. 한국에 있을 때랑 다르게 여기는 크리스마스에 가게들이 다 문을 닫더라고요. 겨우겨우 어렵게 문 연 카페를 하나 찾았어요.
우리 바다 보고 커피 한 잔 마시려고 했는데 여기 온 동네 다 돌아도 커피집이 문 연 데가 없어. <laughs> 진짜 코스트코도 닫고 마트 다 닫고 커피 전문점 문 연 데가 하나도 없어.
맨 처음에 거기 하나 찾아갖고 돌아가자마자 문 닫겠다고 열두 시에.
열두 시에 닫는데 우리가 열한 시 오십구 분에 갔는데. <laughs>
<laughs> 어렵다.
아빠 one dollar이야.
One dollar? 음.
해도 돼?
어, 한번 해보자. 아빠 one dollar 있는 것 같아.
많이?
아, 모르겠어. 아마 한두 개 있을 것 같아. 어, 아니라 오 달러야. 일 달러, 어, 일 달러짜리 없어. 근데 바꾸면 돼. 왜 받아서 거기 갔어. Would you please change it? 아, 이런, 하. 자기들 없어? 일 달러짜리?
그, 그냥 카드 계산한다.
그래도, 어, 카드는 안 돼. 카드를 할 수 없어. 현금 있어야 돼. 한번 가자. 뭐, 어, 카드 되나? 카드기잖아, 자기야.
이거 카드 되는 거야?
이거 카드기야.
아, 그래?
어, 카드로 한번 해봐.
볼까?
삼불 눌러.
어, 되네.
어, 카드 돼. <laughs> 아니라 카드 됐어. 오, 잘했어. 아, 어머, 어머, 어머.
아야.
시간 늦었어?
어. 하늘이 얼른 선택해야 돼. 옐로우?
오,
끝났어.
끝났어. 한 번에 일 달러야. 여기 기계가 원래 통 낭비하는 기계야. 나는 이거 하면서 뽑는 적 한 번도 없어.
나도.
하늘아, 아빠 인생에서 이거 뽑는 게 한 번도 없어.
예.
이게 어느 정도냐면 내가 이십만 원 여기다가 돈 써도 진짜 하나도 못 뽑아.
그러니까. 어려워.
어, 그냥 재미로 하는 거야. 가자, 하늘아. 응. 그게 남아있는 거는 빨리 끝나고 싶지 않았나 봐.
아껴서 먹을걸?
어, 애기들이 재밌어. <laughs> 아껴서 먹어. <laughs> 많이 먹었는데도 그래?
응.
어, 가자. 오, 비 온다.
어.
응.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새해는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랄게요.